이따 보자.
네. 네. 바로 시작합시다.
혼자였지만 커서는 부유하고 모습이랑 그리고 어깨가 보이고 있어요. 화면이 점점
이거 받아요. 빨리 스토리를 끝내요. 지금 모든 생각의 주체는 당신이란 걸 잊지 마세요.
사이다! 사이다! 어떻게 해야 되지? 가족한테 어떻게 돌아가지? 아, 직장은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씨, 내 여친은, 에이씨.
저기, 여기요. 사실 이런 일이 어느 정도 예견되어 있어서 대비책은 있어요.
그럼 그건 가짜인 걸 저에게 줬던 거예요?
그렇죠. 애초에 당신이 끝까지 지켜낼 거라고 믿지도 않았고. 아니, 그러니까.
항상 공포영화는 저게 문제야. 영화 자체에 개연성도 없고 복선도 없고 항상 사건을 저런 식으로 마무리하니까 이러니까 영화 자체에 발전이 없지.
넌 사이다 왜 먹냐?
그냥 마시는 거지.
어, 그니까 <clears throat> 빨리 문서 작성하시고 <clears throat> 얼른 전산실로 가져가세요.
전산실이 어딘데요?
저 문으로 바로 나가서 복도를 계속 걷다 보면 기억 통로가 나와요. 거기를 쭉 지나가면 바로 전산실이에요. 서둘러요. 아마 지금쯤이면 가짜인 것을 알고 있을 거예요. 이 일은 왜 하시는 거예요?
그냥 글 쓰는 게 좋아서요.
좋아서 일을 하시는구나.
그러면요?
그냥 하니까 하는 거죠.
좋은 시나리오란 뭘까요?
관객과 소통이 가능한 거? 작가주의에만 빠진 작품이 아닌 거?
그럼 제 건 그리 좋은 게 아닐 수 있겠네요.
아, 근데 이렇게 쓰나 저렇게 쓰나 욕먹을 건 먹고 안 먹을 건 안 먹어요. 다 다르죠.
다 썼다!
아, 그럼 빨리 가요. 조심히. 아, 그리고 명심해요. 끝날 때까진 끝난 게 아니에요.
알았어요. 바로 갈게요.
엄마! 나는 글 쓰는 사람이 될래요.
글 써서 뭐 해먹고 살려고. 그냥 기술이나 배워.
씨. 그래서 허세와 온갖 오글거림이 가득하다.
경기에서 태어나서 그래, 경기에서. 주책이 그렇고 부모가 근데 뭘 제대로 하겠어?
도영 씨는 이 일 왜 해?
글 쓰는 게 좋아서요.
단지 글 쓰는 게 좋아서 하는 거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소재가 하나 빠졌어. 도영이 영감을 얻는 매개체. 영감을 얻는 매개체. 영감을 얻는 매개체? 책? 아, 아니야, 너무 평이해. 다른 시나리오? 아, 너무 특별하지 않은데? 영감을 얻는 매개체, 영감을 얻는 매개체. 갈등 해결. 갈증 해결? 갈증 해결. 영감을 얻는 매개체, 영감을 얻는 매개체.
사이다!
사이다! 진짜 완성!
너무 오래 계시네. 아, 그러니까 참 스케줄. 어? 축하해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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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로 와요, 빨리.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응? 근데 왜 갈등 해결의 매개체가 사이다예요? 갈증의 해결이라는 언어 유희인가?
글쎄, 그냥 다른 시나리오에서 담배를 쓰는 것처럼 사이다를 쓴 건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맛있잖아요.